형 밥 먹고 다시 왔어요. 나 이제 크라운 깠어. 얼정 나와라, 제발.
곰젤리탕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곰젤리 형님 5개 선물 또 감사드립니다. 아싸, 얼정! 이제 얼정이 나오면 또 얘기가 조금 틀려지죠, 형님들. 오! 아니, 부계적인 광부를? 아니, 부계적인 광부를? 아, 부계적인 광부를? 아, 부계적인 광부를. 아, 또 이러면 또 얘기가 또 틀려지죠. 또 겔라 광부 주덱 아니겠습니까? 아, 부계적인 광부를 노전설, 아니, 무과금. 와, 아, 곰젤리 형님 또 5개 감사드립니다.
곰젤리탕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.
와, 힘들게 깐 보람이 있네.
치읓 치읓 키읔.
아, 감사합니다, 곰젤리 형님. 아, 형님, 노전, 이거 완전 무과금 캐릭인데 여기서 공짜로 광부를, 제일 전설 중에 두 번째로 좋다고 하는 광부. 첫 번째는 프린세스, 그 다음에 광부, 그 다음에 통나무, 얼법, 해골 무덤 이런 순인데, 아니, 무덤 이런 순인데, 아, 여기서 두 번째로, 아, 축캔데? 거의 다 어느 정도 렙업하고요. 어우, 어느 정도 렙업하고 스펙 좋다. 네, 아, 무과금 사람들 거의 첫 전설, 아, 진짜요? 무과금 전설. 아, 약간 첫 전설 스파키 나온 사람들도 많아. 이 게임 무과금을 느긋하게 할 수 있는, 아니면 무조건 과금. 근데 형님이 약간, 아, 그래, 너 과금 했으니까 난 천천히 올라간다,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요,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요. 남들 따라가려고 하면은 못해요. 남들 따라가게 하면은 가랭이가 찢어져요, 진짜.